지금 상태는 제가 우리 30층 아파트인데 저희가 8층 살아요. 저는 8층부터 30층까지 올라가요.
네?
아무렇지 않게 숨이 찰 뿐이지 다리가 아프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요?
그렇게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 별 문제가 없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닐까요, 선생님?
괜찮은 겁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사고 이후로 관리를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제가 감히 이제 이 체크타임에서 임명을 해드리거든요. 여러 가지 여왕으로. 이 정도시면은 관절, 연골 관리의 여왕으로 제가 감히 인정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정말로 튼튼하세요.
네.
날아다니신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
네.
날라다니신다.
너무 부럽고, 진짜 우리 사돈같이 될 수, 그렇게는 안 되더라도, 수술 좀 안 하고 좀 견딜 수 있는 만큼만 돼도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죠.
네.
네.
그래서 관절 건강을 위해서 무엇보다 연골 건강을 지키는 게 중요한데요. 안타깝게도 우리 연골이 몸에서 가장 두꺼운 부분이 그나마 무릎입니다. 근데도 그 무릎의 연골 두께가 불과 3mm밖에 되지가 않아요.
3mm.
네,
3cm 아니고 3mm요.
3mm.
3mm라면 어느 정도의 두께냐면 우리 슬라이스 치즈의 두께, 이 한 장의 두께밖에 되지가
아,
아유.
않습니다.
너무 얇아.
너무 얇죠?
네.
네.
그런데 사람은 하루에 10만 번 이상 관절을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얇은 무릎 연골을 계속 쓰다 보면은 닳아서 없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연골이 진짜 생각보다 얇아요, 그죠?
네.
아니 근데 이 사돈분께서는 퇴행성 관절염 3기라고 하셨고 또 연골이 많이 닳았다고 하셨는데 무릎뼈가 지금 저렇게 아까 화면에서 본 것처럼 막 이렇게 다 있다 그러면 와, 이게 엄청 아프셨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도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네.
이제 서 있는 것보다 이제 앉았을 때 일어날 때 무릎을 굽히거나 못하죠.
네.
그래서 뭘 짚고 이렇게 이제 걸레질 청소 같은 건 절대로 이렇게 구부려서는 못 하고 그냥 서서.
아, 음.
그러니까 뭐 같이 있게 되면은 뭐가 딱 물건이 떨어지면 이제 얼른 제가 먼저 줍고, 뭐 드시고 싶은 메뉴 이런 것도 사실 메뉴를 생각하기보다는 그 식당이 좌식인가 의자식인가를 염두에 둬야 돼. 예,
그러니까.
음.
일어났다 앉았다 힘드시니까.
네.
그런 것들이 다 서러워요. 나이 먹으면 서러운 게 많아요.
그렇죠. 네.
오미연 씨가 올해 72세신데 72세고 예전에 30년 전에 굉장히 뼈가 으스러지는 큰 사고까지 나셨는데도 지금 계단을 뭐 30층까지 올라가시고, 예, 무릎이 하나도 안 아프시고 너무 관절이랑 연골 상태가 다 건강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근데 우리나라의 70대가 넘으신 분들은 대부분 우리 사돈분이신 김신선님처럼 무릎 연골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환자들이 남성보다는 여성이 2배가 더 많습니다.
음.
실제로 병원 환자들 중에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져서 O자다리로 변형이 된 환자분들을 보면은 여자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자, 이분이 퇴행성 관절염 4기 환자인 72세 여성분이신데요. 걷는 모습을 보면 저렇게 다리가 많이 휘어 있고 동영상만 봐도 걷기 힘들어 하시는 게
네, 맞아요.
아유,
느껴지시죠?
네.
네요.
우리가 오다리를 저렇게 계속 방치하게 되면 안타깝게도 걷지 못하게 되고 나중에는 최종적으로 휠체어 생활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주변에서도 보면 이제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저렇게 오자다리 되신 어르신들을 꽤 많이 뵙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또 조금 걱정이, 사돈분께서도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셔서 연골이 다 닳았다고 하셨는데 혹시 다리 변형도 오신 건 아닌지.
변형이 왔습니다. 제가 옷자다리고 이게 다리를 뻗었을 때 그 오른쪽 다리가 땅에 닿질 않아요.
아.
그리고 이제 신호등이 걸리면 빨리 못 뛰니까 한번 보내고 다음에 <laughs> 시작할 때 그때 걷지요.
아.
같이 뛰어가다 또 넘어졌으면 큰일 나잖아요.
어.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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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예,
그럼요.
어.
조심하지요. 예.
아.
지난번에 애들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를 갔는데 거기가 바닥이 좀 울퉁불퉁하고 그러니까 무릎이 안 좋으신가 울퉁불퉁한 길은 진짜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럼요. 예.
그리고 이런 관절염 때문에 불편한 점은 젊은 사람들은 이해 정말 못해요.
그쵸.
예. 간담이 서늘할 때도 있어요.
음.
만약에 거기 가서 병원 가게 되면 어떻게 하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다치기나
근데 좋은 의도였다가 잘못되실 수 있잖아요.
네.
미끄러지거나 막 이러면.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
근데 저는 이게 계속 좀 약간 미스테리한 게 이제 관절 건강의 핵심인 연골이 40대부터 닳는다고 하셨는데 오미연 선배님께서 72세시면 32년째 연골이 닳으셨고 사고도 있으셨고 근데 무릎이 지금 계속 건강하시다고 하니까 너무 좋지만 아 진짠가 좀 걱정도 돼요 사실.
그쵸. 네. 그쵸, 그쵸. 되죠, 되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오미연 씨의 무릎 건강 상태를 체크해봤습니다.
네.
네.
네, 무릎 관절 통증이 하나도 없다고 건강하다고 자부하셨는데 믿어도 될 것 같습니다.
에?
오!
어머.
와.
무릎 엑스레이를 보시면 연골이 닳았으면 뼈와 뼈 사이의 간격이 좁아져서 붙어지는데 이 오미연 씨의 무릎은 옆에 있는 정상 엑스레이처럼 뼈와 뼈 사이 간격이 정상적으로 유지가 되고 그만큼 연골이 닳지 않았다는 거죠.
네.
어.
굉장히 튼튼하고 건강한 무릎 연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 엑스레이만 봐서는 뭐 40, 50대 무릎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와.
우와.
와.
정말 72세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인데 오미연 씨 무릎이 다 으스러질 정도의 큰 사고를 겪었는데도 그 이후에 정말 건강 관리를 아주 잘한 것 같아서 제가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
와.
감사합니다.
와.
아니 저 배우시라 그런지 저 뼈 사진도 예뻐요. 아니 저 뼈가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연골도 참
그쵸, 깔끔하게.
그래.
예쁘게 남아 계시고 연골 건강이 아까 50대라 그러셨는데 야 이거 진짜 20년이나 어린 거잖아요.
네.
정말 관리를 잘하셨네요. 연골 관절 관리의 여왕.
맞죠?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뭐 매일 운동도 하고 제가 그러잖아요. 관절 건강에 좋다 그러면 뭐든지 챙겨 먹고 그것도 생활 습관도 바꾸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지금 사돈을 이렇게 보고 들으니까 제가 운동을 많이 못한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좀 습관적으로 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뭐 아무래도 뭐 오미연 선배님의 일상을 살펴봐야 관절 연골 관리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자, 70대에도 50대의 무릎 관절 연골을 가진 오미연 선배님의 일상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보겠습니다.
엄청 부지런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이고, 오셨나 보다. 야! <laughs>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누구시죠? 아,
저 사돈집에 자주 놀러 와요.
네. 한 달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네. <laughs> 잠깐.
아이고, 잘 계셨지요? 더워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아유. 아이고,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또 이렇게 시원한 날이네.
<laughs> 앉으세요. 네, 네. 내가 요거 조금만 닦고 아침에 얘 장독 닦고 요거 화분 조금 옮겨야 돼서 이파리가 살아있는 거니까 맨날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요 제가 생각할 때 아, 이 밑을 깨끗이 해야지 내가 잘 키운다고 그러지.
네. 떨어지고.
그냥 대충 위에만 잘해서는 안 되는 거다 제가 생각하거든요. 아유, 이거 봐. 응.
근데 사돈은 사고도 나셨는데 이렇게 잘.
응. 아니 저는 뭐.
<laughs> 힙합.
저게 현진영구, 진영구죠?
네, 현진영고,
현진영구,
뭔지
진영고.
진영구.
몰라요, 그냥.
와.
아니 근데 이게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잘 구부려 앉지 못하잖아요. 아 그럴 때 막 물건 떨어지면 짚어야 되고 막 이러면은 어떻게 하셔?
제가 그런 거 짚으려면은
어.
네, 어떻게 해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아, 아프니까 무릎을 안 쓰시는 거예요, 지금.
예, 전혀 꼬부리진 못하니까.
아.
쪼그리고 앉질 못해.
나 이해해, 진짜로.
그러니까 예, 일어날 때는 잘 못 일어나요.
어.
그래가지고 뭐 어디 짚을 거 있나 하고서 이런 거 하고서
어. 어.
퇴행성 관절염 3기시니까 관절이 안 좋으셔서 한 번에 못 일어나시는구나.
네, 예. 안 좋을 땐 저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닥을 짚으셔야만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바닥 안 짚고는 못 일어나지. 벌떡 못 일어나지.
어.
이렇게 힘드신데 아침에는 더 힘드시죠?
아무래도 굳어가지고 뻣뻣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 나름대로 사돈이 알려준 그냥 다리 운동도 하고 그냥 그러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그 앉기도 힘드시고.
아이고.
어느 정도 앉으실 수 있어?
저요?
네.
관절이 문제기 때문에 또 옷자다리고 절대로 안 닿아요, 지금 이게. 근데 여기는 그래도 좀 이렇게 이렇게 눌러지는데 여기는 들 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O자 다리로 돼서 저는 절대로 안 돼요.
근데 절대 안 되잖아. 근데
절대 안 돼요. 예.
어머, 진짜 저 무릎이 저기 옷자다리 때문에 안 닿는 거죠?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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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전히 떠 있어요.
이거 안, 예.
이게 저는 여기 이렇게 탁 하면 여기가 쫙 안 들어가잖아.
예.
어.
오미연 선배님 건강하시니까 매트에 그냥 이렇게 탁 붙어서 빈틈이 안 보여요.
음.
진짜로.
저도 완전히 막 이쪽 완전히 으스러지고 이쪽에 인대 나가 그랬는데 이쪽 다리가 확실히 약해요.
아, 어스러지고. 지금도.
예, 지금도 약해요, 이쪽 다리.
예, 예.
이거 연습했어요. 처음부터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무릎을 딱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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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나같이 이렇게 무리하게 하지 말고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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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래면 이게 이렇게 닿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살.
조금씩 조금씩. 근데 절대 안 되잖아.
저는 절대로 안 돼요.
근데 절대 돼요.
절대 안 돼요. 예. 돼요?
이걸 조금만 잡으시고 살살 살살 살살.
아, 살살, 살살, 살. 대단하셔, 어쨌든.
직접 저렇게 비교해 보면은 이제 관절이 문제가 어디가 있는지를 좀 알게 되기 때문에 저도 운동을 안 하면은 뜰 때가 있어요.
음.
그럼 바로 다리 털기 하면서 이제 다시 내려가게 하지.
아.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대단하셔, 어쨌든.
야, 대단하시다.
여기가 이제 틀어진 사람들은 이게 절대 안 닿아요, 옆에가.
이게 스트레칭이 안 돼도 꼭 하셔야 합니다.
음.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이제 관절 주변에 경직된 근육을 이완시키 주기 때문에, 근데 이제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처음서부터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고 조금씩 조금씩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하시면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그러게.
네.
음.
아, 내가 이번에 또 내가 사둔 생각이 나가지고 이 관절 얘기만 나오면 내가 귀가 쫑긋해가지고 나도 먹어야 되지만은 아우, 우리 사돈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난각막 가수 분해물이라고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관절하고 이 연골에 도움이 된대요. 그리고 이제 연골이 합성되는데 좋다고 그래서 아 그냥 계속 안 좋으시니까
네. 관절에 도움이 되는 걸 주시니까 맨날 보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